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엄청 예쁘고 똑똑한 여자가 연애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에 두 남자가 있습니다. 박보검처럼 잘생겼지만 보고 있으면 속 터질 것 같은 바보. 그리고 정말 못생겼지만 세상에 이렇게 똑똑할 수 있나 싶은 천재. 여자들은 잘생긴 바보와 못생긴 천재 중 둘 중에 누굴 선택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남자를 선택하시겠어요? 지금 소개해드릴 연구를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게요. 바르샤바 대학의 카르보우스키 박사는 여자들이 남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외모와 지성 둘 중 어떤 것에 더 중점을 둘지 알고 싶었습니다. 박사는 실험을 위해서 500여 명의 남녀 대학생을 모집한 다음 짧은 소개팅을 하게 했어요. 소개팅을 마칠 때마다 여성들에게 상대 남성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또는 얼마나 지적인지 10점 만점으로 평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를 다시 만날 의향이 있는지 예, 아니요로 답하게 했죠. 이렇게 모은 실험 결과를 분석하니 여자들이 잘생긴 바보와 못생긴 천재 중 어떤 남성을 선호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 잘생긴 사람들은 조금만 똑똑해도 선호도가 팍팍 올라갔지만 못생긴 사람들은 아무리 똑똑해도 점수가 큰 폭으로 상승하지 않았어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지적 점수가 10점 만점이었지만 외모 점수에선 2점밖에 받지 못한 남성이 애프터 신청을 받을 확률은 겨우 10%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지적 점수에서 0점을 받았지만 외모 점수에서 10점을 받은 남성은 애프터 신청을 받을 확률이 무려 30%나 됐는데 말이죠. 즉, 아무리 똑똑해지더라도 정말 잘생긴 외모를 앞지를 수는 없다는 슬픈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앞서 여자들은 잘생긴 바보와 못생긴 천재 중에 누굴 선택할 거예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바로 여자들은 대부분 잘생긴 바보를 선택한다는 거죠. 이처럼 여자들은 남자의 지성보다는 외모를 좀 더 중요시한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럼 이번엔 또 다른 궁금증이 생깁니다. 반대로 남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남자들은 예쁜 바보와 못생긴 천재 중에 누굴 선택할까요? 바르샤바 대학의 카르보스키 박사는 남자들이 애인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외모와 지성 둘 중 어떤 것에 더 중점을 둘지 알고 싶었습니다. 박사는 실험을 위해서 500여 명의 남녀 대학생을 모집한 뒤 서로 짧은 소개팅을 주선했어요. 소개팅을 한번 마칠 때마다 남성들에게 상대 여성이 얼마나 예쁜지 또 얼마나 지적인지 10점 만점으로 평가하게 했죠.
그리고 남자에게 애프터 신청을 할 의향이 있는지 예, 아니요로 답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모은 실험 결과를 분석하니 남성들이 외모와 지성 중 어떤 특성을 중요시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남자도 여자들과 마찬가지로 지성보다는 외모를 훨씬 많이 보고 있었어요. 물론 같은 외모라면 더 똑똑해 보이는 여자를 좋아했죠. 하지만 조사 결과를 더 면밀히 살피던 박사는 곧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너무 똑똑한 여자보다는 좀 덜 똑똑한 여자를 원했다는 거예요. 특히나 여자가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느껴지면 오히려 애프터 확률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왜 남자들은 이런 이상한 선택을 하는 걸까요? 연구팀은 남자들이 너무 똑똑한 여성을 기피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남자들이 자신보다 똑똑한 여성을 피하거나 어려워하는 건 바로 자존심 때문입니다. 일종의 위협을 느끼는 거죠. 똑똑한 여성 때문에 자신이 조금 바보같이 느껴지거나 지는 기분을 느끼기 싫어하는 거예요. 이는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남성 중심의 사회가 만든 조금 이상한 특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늘 자신이 애인보다 조금 앞서 있고 리드하는 상황에서 만족과 안정감을 느낀다는 거죠. 너무 똑똑해서 굳이 리드할 필요가 없거나 오히려 자신이 리드 당해야 할 상황을 겪고 싶지 않은 거예요. 혹시라도 똑똑한 여자를 볼 때마다 뭔가 거부감이 들었던 남자분들이라면 이제 다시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똑똑한 건 정말 좋은 장점이니까요. 주눅 들거나 어려워하지 말고 상대의 지적인 매력을 높이 사면서 동시에 여러분의 숨겨진 매력을 많이 보여주세요. 예쁜여자와연애하기가정말어려운이유. 3년째 솔로로 지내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기약 없는 솔로 생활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예쁜 여자를 만나겠다는 희망을 품고 있었어요. 주위 사람들 모두 그에게 눈을 낮추라고 조언했지만 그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연애를 안 했으면 안 했지. 난 내가 마음에 드는 예쁜 여자와 연애할 거야. 어떻게 하면 예쁜 여자와 연애할 수 있을지 고민하던 그는 문득 예쁜 여자들이 어떤 남자를 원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풀어볼 수 있는 한 연구를 소개해볼까 해요. 예쁜 여자가 원하는 것. 진화 심리학의 대가로 불리는 텍사스대 심리학가의 데이빗 버스 교수는 예쁜 여자들이 원하는 남자의 조건을 연구했어요. 버스 교수는 107명의 여자들에게 남자에 관한 18가지 조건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조건들은 크게 다음에 4가지로 구분되었어요.
첫째, 좋은 유전자, 예를 들면 섹시함, 잘생긴 얼굴, 남성성 등등이죠. 두 번째, 뛰어난 부양 능력, 예를 들면 경제적인 능력, 미래의 돈 벌 가능성 등등이에요. 셋째, 좋은 아빠가 될 가능성, 예를 들면 아기를 좋아하는지 정착을 원하는지 등등. 넷째, 좋은 배우자가 될 가능성, 예를 들면 따뜻함, 한눈 팔지 않기 등등이에요. 버스 교수는 여자의 외모에 따라 남자를 보는 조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봤습니다. 과연 예쁜 여자는 어떤 남자를 원했을까요? 바로 남성적이고 잘생기고 섹시하고 몸매 좋고 돈 잘 벌고 학벌 좋고 미래가 밝고 아기를 좋아하고 아기를 잘 돌보고 마음이 따뜻하며 나만 바라보는 남자였습니다. 그냥 모든 걸 다 원하는 거 아니냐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예쁜 여자는 평범한 여자에 비해 거의 모든 조건에서 확연히 높은 기준을 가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즉, 예쁜 여자는 모든 걸 원하는 여자였죠. 결과적으로 여자의 외모는 남자를 고르는 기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 미국의 소셜 데이트 사이트인 OkCupid의 그래프를 봐주세요. 남자는 아주 정말 잘생긴 게 아닌 한 여자로부터 받은 메시지 수에 큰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반면에 여자는 외모에 따라 남자로부터 받은 메시지 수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매우 예쁜 여자의 경우 기하급수적으로 많은 남자로부터 대시를 받게 됩니다. 그만큼 여자의 외모는 남자들에게 크게 어필하는 요인이며 당연히 예쁜 여자를 만나기 위한 남자들의 경쟁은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쁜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좋은 남자의 모든 조건을 거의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를 반대로 말하면 외모에 대한 기준을 낮추면 다른 장점을 많이 가진 여자를 상대적으로 쉽게 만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 여자를 만날 때 너무 외모만 고집하지 말고 인격이나 성격 등 다른 매력들을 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외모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당신과 잘 맞는 정말 괜찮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엄청 예쁘고 똑똑한 여자가 연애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